야, 관상학? 처음에 관상학 공부할 때 뭘 그런 미신 같은 거 공부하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신이 아니에요. <laughs> 무조건 배척하거나 미신화할 게 아니다라는 걸 알게 돼요. 저는 이름을 두 번이나 개명했어요. 저를 어릴 때부터 아는 사람들은 기업으로 알고 있어요. 기업에서 준엽으로 개명했어요. 한 번. 그러다가 다시 성명학 선생의 권고에 의해서 현준으로 개명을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제가 성명학을 공부하면서 오, 성명학도 꽤 일리가 있는 학문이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 그 채널의 강연에 보면 훈민정음 강연이 있지만 우리나라 말, 우리의 글자가 세계에서 유일하게 음양 오행에 맞춰서 만들어진 세종대왕께서 정말 신묘막측한 원리로 만드신 글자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주 이렇게 보잖아요. 사주. 사주, 뭐 그런 걸 사주를 보냐. 공부, 명리학적으로, 사주학적으로 공부를 해보면, 아, 이게 이러한 철학에 의해서 이러한 게 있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옥화토금수라는 음양 오행에 의해서 이게 서로 상생할 수 있고 상극일 수가 있고, 물하고 예를 들어서 불이 만나면 상극이잖아. 그쵸? 물하고 금이 만나면 상생인데 뭐 이런 거예요. 물하고 나무가 만나면 상생이지만 물하고 흙이 만나면 또 물도 베리고 흙도 베리고 상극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에 대한 동양 철학의 그 깊이 있는 음양 오행 사상을 또 공부하고 그것의 원리를 공부하면 아, 이거를 무조건 배척하거나 미신화할 게 아니다라는 걸 알게 돼요. 이게 아는 만큼 보이게 되고 <laughs> 아는 만큼 겸손해진다고. 저는 학부를 경영학을 전공했고 대학원을 언론홍보대학원을 전공했지만 지금은 저는 또 원광 디지털대학교에서 얼굴 경영학이라는 학문을 또 공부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얼굴 경영학이 뭐냐면 일종의 관상학이에요. 아, 관상학? 처음에 관상학 공부할 때 뭘 그런 미신 같은 거 공부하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신이 아니에요. <laughs> 얼굴 경영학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관상학에 대해서. 자, 어떤 사람의 사진을 봤다 쳐요. 사진을 봤을 때 이 사진만 표정만 보고서 이 사람이 화난 사람인지 당황해하고 있는지 분노하고 있는지 시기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느껴지죠. 그 얘기는 뭐지? 옛날 사람이나 지금 현대인이나 동양인이나 흑인이나 황인종이나 백인이나 딱 표정만 보고도 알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이 얼굴의 이 표정이 사실은 50몇 개의 근육으로 우리의 생각을 그대로 표현해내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어릴 때부터 이 몸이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떠한 운동을 하고 어떻게 살아왔냐에 따라서 그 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수영을, 박태환이 태어나면서부터 수영 몸이 아닌 거예요. 수영을 하니까 수영 몸이 된 거예요. 그렇죠? 유도를 하면 유도 몸이 나오는 거고, 테니스를 하면 테니스 몸이 나오고, 운동을 어떻게 해서 발전시켰냐에 따라서 그 근육이 만들어지고 체형이 만들어지잖아요. 운동 안 하고 맨날 술이나 먹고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럼 그런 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 얘기처럼 사람의 몸도 쓰는 근력에 따라서 근육에 따라서 체형이 만들어지는데 사람의 얼굴 표정은 어떨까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람의 얼굴 표정이 요만한 얼굴에 수십 개의 근육으로 표정을 만들어내요. 분노하는 표정, 기쁜 표정, 행복해하는 표정, 너무 호탕하게 웃는 표정, 열받은 표정, 남 잘 되는 거 시기하는 표정, 의심하는 표정 다 나와요. 그렇죠? 자, 그러면 평생을 남 잘 되는 걸 시기하고 살아왔다 쳐봅시다. 어떻게 될까요? 얼굴 표정이 나중에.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 나이 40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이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저는 SBS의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좋아하고 매주 보고 어쩔 때는 그걸 보면서 감동도 받고 깨달음도 얻어요. 와, 떡볶이 하나를 만드는데 저렇게 <laughs> 만든다고? 야, 저 육수 하나를 만드는데 뭐 보면 뭐 정말 난리도 아니야. <laughs> 그걸 보고도 따라하기 힘들어. 근데 그런 사람들, 생활의 달인에 나온 사람들 쫙 표정 한번 봐봐요. 전부 써있어 얼굴에. 성실. 잘생기고 이쁘고의 문제가 아니야. 어떻게 그 사람들이 자기 음식과 자기 장사, 자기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 왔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얼굴에 드러나잖아요. 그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지금 이 채널을 보는 사람들은. 그걸 공부하는 게 관상학이에요. 결국은 얼굴 경영학이라는 게 내가 살아오면서 나의 마음을 다스려서 내 얼굴에 그대로 투영이 된다라는 학문이에요. 얼굴 경영학을 공부하면서 내 자신을 자꾸 돌아보고 내 자신의 거울을 자꾸 보게 되는 그런 학문이거든요. 결국 왜 그러겠어요? 그것도 마찬가지 나한테 좋은 운을 불러일으켜야 되고 좋은 운을 통해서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그렇게 해서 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키고자 공부하는 거예요. 성명학도 마찬가지거든요. 아까 얘기했듯이 왜 이름 바꾸고 성명학 공부해보면 아, 프로의 경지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성명학 프로들은 이름만 보고도 다 맞춰요. 때려 맞힌 게 아니야. 성명학을 깊이 공부하면 보여요. 저도 성명학을 굉장히 공부했더니 우리나라 이 한글이 음양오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운이 좋고 나쁘고 어떻게 해야지 이게 상생하는 운이 되고 자기한테 맞는 이름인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저도 자꾸 그런 걸 이제 공부하게 된 거고, 마음 수련도 결국은 좋은 마음을 먹자는 거잖아요. 그렇죠? 항상 좌절하지 않고, 또 좌절하거나 실패했을 때도 낙담하지 않고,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줄 알고, 또 남 잘 되는 거 시기하고 욕할 게 아니라 박수 쳐줄 줄 알고, 친구의 성공에 대해서 응원할 줄 알고, 또 남의 슬픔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할 줄 알고, 같이 격려하고 긍정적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10개 중에 4개가 안 좋아도 5개가 안 좋아도 6개가 안 좋아도 좋은 걸 바라보면서 긍정의 회로로 그런 것들을 수련을 해야 된다라는 게 마음 수련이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먹는 게 중요하다.